현재로서는 길고양이 개체수를 줄이기 위한 대안은 중성화 수술 TNR 사업이 거의 유일한데요. 부족한 예산으로 그 효과가 크지 않았는데 청주시가 내년 예산을 대폭 늘려 길고양이에 대한 중성화 수술에 나섭니다. 이태현 기자입니다.
지난 이월 청주시가 길고양이 중성화 수술 접수를 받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약 삼천 건의 신청이 쇄도했습니다. 하지만 예산 부족으로 인해 실제 시행률은 접수 대비 이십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내년도 청주시의 중성화 수술 규모가 대폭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올해 팔백만 원에 불과했던 국비 지원 예산이 내년도 열 배 가까이 증가했고, 충청북도와 청주시도 올해 예산 일억 원에 이억 원을 더 추가해 길고양이 천팔백팔십 마리에 대한 중성화 수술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동물복지 차원에서 수술 뒤 방사에 이르기까지의 기간도 늘어나는데, 기존 수술을 받은 고양이는 암수에 따라 하루에서 사흘 뒤 다시 포획된 곳으로 방사됐지만 내년부터는 이틀에서 최대 닷새까지 병원에서 보호하며 회복 정도를 살핀 뒤 방사할 예정입니다.
개체들이 보통 하루에서 삼 일 안에 회복을 하기가 사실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보호기간이 조금 더 늘어나면서 아무래도 이제 회복기간이 더 길게 가지고 이제 자연으로 방사된다고 보는 거죠.
길고양이로 인한 생활 민원이 늘고 있는 가운데 동물복지를 고려한 지자체들의 중성화 수술 사업 규모도 확대되고 있습니다. CJB 이태현입니다.